동네놈들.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네놈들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바로 우리 재영이 형이랑 같이 드라마를 찍었던
아임뮤지스의 우리 소진님 함께 하셨습니다.
야!
지금은 트레이너로 전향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소진이라고 합니다.
야! 오늘 함께할 몰카가 바로 깡몰카입니다. 소진 씨도 1일 몇 강 하세요?
저 한 3강 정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형 몇 강해?
나는 한 15강.
<laughs> 형 몇 강해?
<laughs>
난 18강 정도.
<laughs> 네, 우리 소진 씨의 친구분들을 오늘 속이게 될 거예요. 평소에 친구분들 많이 속이는.
아니요, 친구들이 항상 저를 속였던 이번에는 오빠들이 꼭 친구들을 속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한번 친구분들을 깡으로 뭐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laughs> 조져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깡몰카로 가볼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여기 가까운 데가 강남에 강남으로 가면 안 돼. 나는 잠실 가야 돼.
종합운동장 옆에.
난 어차피 청담으로 가야 돼.
야, 우리 많이 먹었잖아.
강남역 깔고 있을게. 집에 싸가도 돼?
<laughs>
나 회사에 떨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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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여기.
이쪽으로 되나요?
아, 연습실 쓰시는 거예요?
강의시간 수강생들?
아, 진짜요?
아니,
저희 나가야 돼요.
아니, 그럴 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없습니다. 네.
잠깐만.
초점 맞추려고 그런 거라서요.
감사합니다. 재영 씨 어제 몇 강 하셨어요?
저 한 7강 했습니다.
1일 7강.
1, 7강 했습니다.
7강?
예.
그거밖에 안 했어요? 이쪽은요?
1일 16강.
아, 16강.
네.
저희 사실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저 원래 120강 했습니다.
120강?
120강이요?
네.
아,
1일 120강?
네, 120강 했습니다.
저는 어제 잠을 포기하고 250강 했습니다.
와, 역시.
250강이요?
네.
와.
근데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분은 레인 굿즈 안 사셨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 나름 했는데
그럼 이게 이름이 거인?
뭐예요?
거인입니다.
거인.
거인.
거인은 G2호 아닌가?
어? 거의 맞지 않나요?
이건 구인인데?
구인이라고요?
근데 이분은 1회 1강이 문제가 아니고 1회 1씩 하세요?
아닌데?
하실 거.
저 요즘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데?
웨이트 트레이닝이요?
좀 있으면 없어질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그러면은 120강?
네. 네, 120강 했습니다.
120강 했다니까 재영 씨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
아, 네, 개쓰레기, 개쓰레기.
집에 가세요. 저도 연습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면 신입이는 뭐 몇 강 했다고?
네네네네. 저 16강.
16강?
네.
16강 뭐 기대 안 하는데?
그만, 그만, 그만.
잘하시긴 하셨는데 조금 지적해도 돼요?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니 저는
해보세요.
아니,
한마디만 할게요. 저 지금 조명이 저를 감쌌어요.
조명 감쌌어요.
사실이에요.
조명 안 감쌌어요.
아니요, 감쌌는데요.
안 감쌌어요.
아니요, 감쌌는데요.
조명 안 감쌌어요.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조명 감쌌다는 건데요.
아니요, 지금 틀렸어요.
아니.
잠깐 잘못, 잠깐 앉아보세요. 잠깐 앉아보세요.
저는 잠을 포기하고 2대 50강을 했어요.
아, 구르는 거. 와, 역시. 선생님 혹시 이 부분도 연습하셨어요? 예?
잘하실 것 같은데요?
연습하시지 않았어요?
잠시만요. 뒤로도 가고, 그리고도 가고. 어디 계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다 끝나가시네.
가비.
혹시 잠깐 아까 보니까 좀 혹시 깡을 좀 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몇 깡 하세요?
아니요, 저는 묵강하고 있습니다.
아, 목강.
아니, 전혀 아니시던데 제가 일단 아까 보니까
아, 진짜 묵강. 아까 들어보니까 회장님이
아, 회장님 한번 보여드리고.
아, 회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오, 다르다.
이게 뭐야 이게?
그러면서 우리 선생님 모셔와서 제대로 우리 깡
아, 제대로 한번.
선생님,
이제 금방 끝나고 선생님한테 잠깐만 티칭만 받고.
저희 장기자랑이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아, 이거 깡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
무슨 회사예요?
저희 제약회사요.
제약회사요?
네. 피로회복제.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빨리 준비해야 되거든요.
아, 소진이는
네, 오늘 잠깐만 부탁드렸어요, 제가.
저희 수강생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부르세요, 부르세요, 부르세요.
에휴.
그랑 프리 프리 프리.
지금 기는 거였나?
아니.
지금 기는 거였어요? 지금.